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역마쌤 장홍상입니다. 오늘은 타로 메이저 카드 7번 전차 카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밑에 있는 단어가 chariot이라고 나왔죠. 이 chariot이 전차라는 단어고요. 이 전차 카드는 전략과 전술, 전략과 전술 이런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전략이 좀 더 큰 계획을 말하고요. 전술은 좀 세부적인 계획을 말합니다. 그래서 보통 이 7번은 신이 모든 것을 창조하는데 6일이 걸렸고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에 신은 하루를 두셨는데, 그래서 이것의 플러스는 신의 수 또는 창조의 수, 안식의 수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것의 마이너스의 개념은 약간 무질서, 이런 정도의 뜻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카드는 계속 전략과 전술을 쓰지 않으면 실패한다는 겁니다. 전략과 전술이 없으면 무너지는 카드입니다. 그렇게 이제 볼 수 있고요. 여기도 보면 군인이 이제 그 전략과 전술을 이기는 것처럼 이 스핑크스를 잘 이끌어야지만 이길 수 있는 거죠. 스핑크스는 지금 앉아 있고 서 있을 수 있지만 앉아 있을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. 그래서 이 카드는 사랑일 때도 계획적인 사랑 이런 것을 가지고 있고요. 이 갑옷의 안에 있는 그 갑옷 안에 살은 상당히 부드럽고요. 그 다음에 가슴은 되게 따뜻한 카드죠. 그리고 책임감도 강합니다. 그래서 이 직업수로 보면 이제 여기 밑에 그 보안 뭐 이런 카드가 있죠. 경찰 이런 카드도 경찰이라든가 군인, 보디가드 또는 재정 컨설팅, 은행원 이런 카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전략과 전술을 잘 짜야지만 성공할 수 있는 카드고요. 또는 이제 이 카드는 이렇게 왼쪽에 보면 집 건물이 이렇게 집이 두 개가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이 카드는 이제 또 부동산과도 관련 있는 카드입니다.
부동산도 관련 있고요. 그래서 이 카드는 또 양쪽 어깨에 보면 잘 보시면 가면이 보여요. 가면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약간 연예인 기질도 상당히 있고요. 연기를 잘하는 거죠. 연기 능력도 상당히 뛰어난 사람이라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손재주 이런 것도 뛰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카드는 이제 보통 여자일 경우에는 되게 좀 남성적인 그런 카드라고 볼 수 있고요. 남자가 7번 카드일 경우에는 좀 약간 예쁜 것이라든가 액세서리 이런 걸 좀 좋아하는 이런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카드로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카드는 중요한 것은 전략과 전술을 잘 세워서 뭔가를 잘 하려고 하는 그런 카드입니다. 그러니까 전략과 전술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성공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 메이저 타로 7번 전차 카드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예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마쌤 장홍상이었습니다.